Which side are you on? 자, 어느 쪽 편에 너는 있니? 이런 뜻이거든. 이렇게 의문 형용사로 어떤 이라고 해석이 되면서 얘를 꾸며주지. 어떤 편 또는 어떤 쪽에 있니? 이런 뜻이겠지. 전치사 on을 쓰고. 지승이네. Today we are going to have a debate over the issue. Should we wear school uniform? 오늘 우리는 have a debate라는 건 논쟁을 하다, 토론을 하다. 이런 뜻이겠죠. 토론을 할 것이다. 자, 토론 주제, 뭐뭐에 대한 할 때 이때는 about 이기보다는 over였어. 억지로 외워야 되겠지. 뭐뭐에 대한 토론하면 우리는 about이나 on이 먼저 떠오르는데 이때는 over가 over야. 이 문제에 대한 토론을 할 것이다. will이죠, will. 어떤 토론? 우리가 교복을 입어야 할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Some students agree with the idea and others disagree. 어떤 학생들은 이 아이디어에 동의한다. 하지만 다른 학생들은 동의하지 않는다. 여기 뭐가 숨어져 있어? Disagree with the idea가 숨어져 있지. 자, 그럼 부분 부정이지? 어떤 아이디어는 이렇게 하고. 그래서 만약 이거를 그래서 not all students agree with the idea. 모든 학생들이 그 아이디어에 동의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를 두 문장으로 풀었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학생들은 동의하고 다른 학생들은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Let's take some time to talk about this issue. 자, take time은 시간을 갖고 하다 이런 뜻이거든. 좀 시간을 가져보자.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시간. Which side are you on? 너는 어느 편에 서 있니? 찬반이냐 이 말이죠. 찬성이냐 반성이냐. 남순의 I think we should wear school uniforms because wearing uniforms has many benefits. 자, 나는 생각한다. 접속사 that 생략된 거 보이죠? 자, 우리가 교복을 입어야 한다고. 왜냐하면 동명사 주어지? to wear로 써도 똑같고 유니폼 교복을 입는 것은 문제는 게 너무 좋지. 교복이 주어가 아니고 wearing이 주어야. 자, 그리고 또 교복에 s가 붙었지. 그렇지만 동명사 주어일 때는 3인칭 단수 취급을 해주잖아. 그러니까 have가 나와서는 안 되겠지. 교복을 입는 것은 많은 이득이 있기 때문이다. 이점이 있기 때문이다. 자, 이때는 because of라고 쓰면 또 안 되겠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For example, 예를 들어 for example 말고 또 뭐가 있어? For instance 두 가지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It helps us focus on our school work. 그것은 도와준다. 우리가 자, 우리의 학업에 집중하도록 도와준다. 자, help 5형식에서 쓰면 목적 보어 자리는 동사 원형 to부정사 둘 다 가능하지? I think it is important that students pay more attention to their schoolwork than to their clothes. 나는 생각한다. 여기도 접속사 that 생략돼 있죠? 자, it is important. 중요하다고. 학생들은 pay attention to 뭐뭇에 주의를 기울이다. 이런 뜻이죠. 자, 뭐가 나온 이유는 비교급을 만들기 위해서 나온 거지. 자, 학생들은 그들의 옷보다는, 즉 옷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디에? 학업에 집중하는 것은 중요하다라고 난 생각한다. 그렇지. 그다음에 조심해야 될 게, more가 나와서 얘기가 지금 to their schoolwork, to their clothes 같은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그들의 옷에 주의를 기울이기보다는 그들의 학업에 주의를 더 기울이는 것은 중요하다. Caring too much about how they dress should not be a big issue for students. 자, care about 떨어졌지? 중간에 too much. 신경 쓰다인데, 자, 동명사 주어야. 이것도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3인칭 단수 취급해야 되겠지. 자, 또 하나 문장에 껴들어갔어. 자, 어떻게 그들이 입을지에 대해서 너무 많이 신경 쓰는 것은 큰 문제여서는 안 된다. 학생들에게. 공부가 큰 문제거리여야 되지. 옷 입는 게 큰 문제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이해됐죠? If we wear uniforms, 만약에 우리가 교복을 입는다면 we don't have to, 정리할까? Don't have to, don't need to, 그 다음에 또 need not이지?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자, 우리는 worry about, 걱정하다 이런 뜻이죠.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What we should wear every morning. 우리가 매일 아침에 입어야 할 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렇지. 자, 이것도 봐봐. about이 나왔어. 전치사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문장이야. 자, 그러면 이 what은 의문사 what이겠어? 관계대명사 what이겠어?
관계대명사 what이지. 오케이. 자, 4. I don't think that school uniforms can help us focus on schoolwork. 자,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접속사 that이지. 교복이 우리가 학업에 집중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럼 이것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또 help 나왔으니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to부정사. They are so uncomfortable that I sometimes want to change out of them. 자, 그것들은 굉장히 uncomfortable, 불편해서, so that 구문이지? 이렇게 넘어오면서 뭐만 불편해서 나는 때때로 자, 그것들을 갈아입고 싶다. 바꿔 입고 싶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to부정사 목적어 나왔어. 자, with more comfortable clothes, 더 편안한 옷을 가지고 편안한 옷과 함께 I believe, 나는 믿는다. That I can learn better. 나는 더 잘 배울 수 있다고. 이게 이거는 지금 가정법 같은 건데 if I were W-O-R-E more comfortable clothes. 내가 더욱더 편안한 옷을 입는다면 이렇게 됩니다. In addition, 또한 uniforms easily get dirty because they are usually white. 또한 게다가 in addition, 뭐 moreover 이런 거하고 똑같죠. 교복은 쉽게 더러워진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보통 하얀색이기 때문이다. they가 가리키는 건 교복이죠. 자, 접속사 자리지 because of가 나오면 안 돼. I have to worry when I play or eat. 나는 must네. 걱정해야만 한다. 내가 놀거나 먹을 때 뭐 더러워질까 봐 걱정하는 거지. This makes me unhappy. 이것은 만든다. 내가 나를 불편하게 만든다. 그래서 불행하게 만든다. 행복하지 않게 만든다. 이렇게 되는 거고, 목적, 이게 사실 형용사가 나와야 되지. 형용사. 이건 오형식에서. 그 다음에 this가 가리키는 건 앞문장 전체지.
놀거나 먹을 때 교복을 신경 써야 한다는 이 자체가 나를 편하지 않게 만든다. 자, 아람이, in my opinion, 나의 의견으로는 wearing school uniforms takes away our right to express ourselves. 교복을 입는 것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3인칭 단수 취급해줘야 되니까 takes away 이렇게 되겠죠. take away는 뺏어가다 이런 뜻이야. 우리의 권리를 뺏어간다. 어떤 권리냐? 우리 자신을 표현할 권리를 뺏어간다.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죠. 자, 우리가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로 써야 되겠죠. I believe that clothes are one of the best ways to express our taste. 나는 믿는다. 접속사 대신에. 옷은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지. 자, 옷은 우리의 이건 취향이지, 취향. 우리의 취향을 표현하는 최고의 방법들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 그렇지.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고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가 나와줘야 돼. 단수명사 나오면 안 돼. We need the freedom to choose what we like. 우리는 자유를 가지고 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할 자유를 가지고 있다. 이게 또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됐으니까 관계대명사죠. 딱딱 끊었어. 선행사 있어 없어? 없지. 자, 뒤에 우리는 좋아한다 이것을 앞으로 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세 번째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됐고 네 번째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했고 다섯 번째 뭐라고 했어? 우리는 선택한다 이러이러한 것을 목적어로 쓰인 거지. 목적어 문장에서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what을 바꿨으면 이건 결국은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이 되는 거야. Some worry that we need a lot of money to buy clothes. 자, 어떤 사람들은 걱정한다. 자, 접속사 that이죠. 우리가 옷을 사기 위해서는 많은 돈을 필요로 한다고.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되니까 부사적용법 중 목적이지. 자, a lot of는 lots of로 바꿔줄 수 있는 건 당연한 거고 many야 뭐지? 아니지. money 지금 S 안 붙었잖아. 셀 수 없잖아. much지, much. 생각하고 말해야 돼. much로 바꿀 수 있어. To express ourselves through clothes. 옷을 통해서, 자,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 이런 뜻이야. 옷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부사적용법 중 목적이지.
그러나 표현하기 위해서는 we do not always need expensive clothes. 우리가 항상 비싼 옷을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다. 그랬지? 이건 부분 부정이지. Don't always가 나왔으니까. 어떤 때는 필요하고 또 다른 때는 그렇지 않다. 이런 뜻이죠. Any clothes that speak for our personality will do. 자, 어떠한 옷이지 꾸며준대. Speak for our personality. Speak for는 뭐뭇을 나타내다 이런 뜻이야. 자, 우리의 개성을 나타내주는 어떤 옷이라도 will do. 좋다, 효과적이다 이런 뜻이거든. Do는 효과 있다 이런 뜻이야. Work. 자, 그리고 이때 긍정문에서 any가 쓰이면 어떠한 뭐뭐라도 이런 뜻으로 쓰인 거 알죠? 결국 모든의 뜻이 돼. 낸시, I don't agree with 아람. 나는 아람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 같은 말은 I disagree가 되겠죠. I believe that people should have the right to choose what they want to wear. 나는 믿는다. 접속사 that. 사람들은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선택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형용사용법이지. 자, 이것도. 자, 그들이 입기를 원하는 것을 선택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앞에 선행사 있어 없어? 없지? 두 번째, 이것은 wear의 목적어가 앞으로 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됐다고 했어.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3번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됐고 4번은 이거는 주어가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그 다음에 5번은 choose라는 타동사 뒤에 있으니까 문장 전체에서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죠. 목적어 역할을. However, 그러나 I think wearing a school uniform is good for students. 그러나 나는 생각한다. 접속사 that 생략됐네. 자, 이것도 동명사 주어 3인칭 단수. 교복을 입는 것은 be good for 오랜만에 나오네. 어디 어디에 좋다. 학생들에게 좋다고 생각한다. It helps us build group spirit. 그것은 도와준다. 우리가 자, group spirit니까 유대감, 단체감 이런 뜻이지. 또는 집단 의식이라고 여기서 해석하고 있어. 집단 의식을 기르도록 도와준다. Help가 나왔으니까 목적 보어 자리는 to build 이렇게 될 수도 있지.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
교복을 입는 것. 만약 영어로 쓰라고 하면 wearing a school uniform이라고 써. 이렇게. By wearing the same clothes, by ing, 뭐뭐 함으로써지. 똑같은 옷을 입음으로써 we feel we have closer ties to one another. 우리는 느낀다. 접속사 that 생략됐고 우리가 더 가까운 tie는 묶다가 아니지. 더 가까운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느낀다. 누구에게? 서로 서로에게. 자, 이때는 교복 입는 학생이 딱 둘은 아니지. 세 명 이상이지. 그래서 누구 서로 서로 할 때 one another를 써야 되겠지. Each other를 쓰면 안 돼. 이때는 each other는 둘 사이에서 서로 서로잖아. It seems that we are in the same boat. 자, 뭐인 것 같다? 우리는 같은 배를 타고 있는 것 같다. 이거 기억나? We가 나오면 we 현재형이니까 seem 그 다음에 to부정사 처리돼야 되지. Seem to be in the same boat. 이렇게 해서 두 문장이었던 걸 한 문장으로 바꿀 수가 있잖아. 그래서 be in the same boat는 같은 처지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같은 배를 타고 있다. 같은 처지에 있다. My opinion is similar to Aram's. 자, 엘라도 아람의 의견에 동의하네. 그러면 찬성하는 거지? 자, 나의 의견도 be similar to 누구누구와 비슷하다 이런 뜻이거든. 무엇 무엇과 비슷한, 유사한 이런 뜻이야. 아람의 이 Aram's 붙은 건 Aram's opinion 이게 숨어져 있는 거지. 아람의 의견과 비슷하다. I think we can learn a lot by wearing what we choose. 나는 생각한다. 접속사 that 생략되어 있네. 자, 우리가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다고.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입음으로써. 자, 우리가 선택한 것을 입음으로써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한다. 자, 이때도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는 건 당연한 거고. 자, 선행사 있어 없어? 없지? 우리는 선택한다. 이것을 앞으로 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된 거야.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됐고 주어 나왔으니까 이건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자, 입다 이것을 목적어지? 5번은 이거는 목적으로 쓰인 거야. 주목보 중에.
I believe that, 나는 믿는다. 접속사 that이지. There are many ways to learn about the world. There is there라니까 뒤에 복수명사 나와서 많은 방법들이 있다. 세상에 대해서 배울 많은 방법들이 있다. Having an interest in fashion is surely one of them. 자, 패션에 대한 관심이거든. 뭐뭐에 대한 관심 할 때 interest in 해야지. 이때는 interested in이라고 하면 안 돼. 패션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은 그래도 3인칭 단수 취급해야 되겠죠. 확실히 그것들 중 하나이다. 이런 뜻이지. 자, them이 가리키는 걸 굳이 쓰라고 하면 뭘까? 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many ways to learn about the world. 세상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많은 방법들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 그렇죠? I don't think we have to spend all our time only on schoolwork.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접속사, 아씨, 접속사 대신 생략되어 있지. 자, 우리가 must네. 우리의 모든 시간을 오직 학업에만 써야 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An interest in fashion, 패션에 대한 관심. As well as 뿐만 아니라 학교 학업에 대한 관심은, 자, 이때는 주어는 뭘로만 봐야 돼? 얘가 주어지. 자, 이 관심은 도와줄 수 있다. 우리가 성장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잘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이때 help 동사 원형, to부정사 둘 다 나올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봐봐. Be as well as A잖아. In fashion, in schoolwork. 전치사구로 같은 형태를 병렬 연결하고 있는 거야. 참, I have a different view. 이 view는 뭐하고 똑같겠어? opinion이지. 자, 나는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다. Wearing school uniforms help us act more like student. 자, 교복을 입는 것은 또 이것도 3인칭 단수 취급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helps가 나와야 돼. 자, 우리가 더 학생답게, 학생처럼 행동하도록 도와준다. 그래서 5형식에서 쓰였어. help가 나왔으니까 목적 보어 자리에 act도 나올 수도 있고 to act가 나올 수도 있죠.
It reminds us that we are students. 자, 그것은 생각나게 한다. 자, 우리가 학생이라는 걸 생각나게 한다. Remind는 A에게 B를 생각나게 하다. 이런 뜻이니까. That will make us think about what students should or shouldn't do. 자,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도록 만들 것이다. 뭐에 대해서? 학생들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들 것이다. 그렇지? 자, 이것도 관계대명사죠. 선행사 없지. 무엇 무엇을 하다 앞으로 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됐어. 그리고 문장 전체적으로 보면 전치사 다음이니까 목적어로 쓰인 거겠죠. 그 다음에 make가 오형식에서 쓰였으니까 목적 보어 자리는 동사원형. beside 게다가 이런 뜻이지. 자, beside 게다가 또한 이거 아까 나온 것처럼 in addition to 또는 moreover 다 똑같은 뜻이야. 게다가 또한 parents can save money. 부모님들도 돈을 절약할 수 있다. 이때 save는 저축하다, 구하다 이런 뜻보다는 절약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죠. They don't need to spend a lot of money. 자, 그들은 또 don't need to, don't have to 또 뭐 있어? Need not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자, 많은 돈을 쓸 필요가 없다. 뭐 하는데? 새로운 옷을 사는데. 즉, 우리를 위해 새로운 옷을 사는데 많은 돈을 쓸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게 spend 다음에 돈이 나오고 ing 표현이 나와야 돼. 어디 어디에 돈을 쓰다. 즉, 새로운 옷을 사는데 돈을 쓰다. 지승이 now the time is over. 자, 시간이 다 되었다. We had a really heated debate on this issue. 자, 우리는 정말로 열띤 논쟁을 벌였다. 이 문제에 대해서. 자, 이 문제는 교복을 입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지? We did not reach an agreement. 자, reach an agreement라는 것은 그 뭐지? 합의하다 이런 뜻이거든. 우리는 합의하지는 않았다. 하지만 listening to one another's opinion helped us to understand the topic better. 동명사 주어지. 서로 서로의 의견을 듣는 것은 도와주었다. 우리가 그 주제를 더 잘 이해하도록. 자, help 오형식에서 쓰시니까 여기는 to부정사, 그 다음에 동사원형. understand로 나와도 똑같죠. Thank you for sharing your valuable opinion. Thank you 하고 이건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 for지. 그 다음에 동명사가 나와줘야 되지. 너의 가치 있는 또는 귀중한 의견을 함께 나눠줘서 고맙다. 이런 뜻이야. 끝이네.